안녕하세요. 생생한 부동산 정보만 모아 모아 전해드릴게요. 로드쇼의 김나영입니다. 자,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최근에 핫한 관심으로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곳, 바로 서초구 방배동인데요. 이곳 방배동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바로 전통 부촌으로 소문나 있죠. 그런데 이곳 방배동이 왜 최근 들어서 핫한 관심을 받고 있느냐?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제가 또 자세하게 알아보려고 이렇게 발빠르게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자, 오늘도 저 혼자 오지 않았죠? 전문가님 모셔보고 더욱더 자세한 이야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그럼 전문가님 모셔봐야겠죠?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전문가님, 저희가 이곳 방배동에 왔잖아요. 저를 이곳 이렇게 전통 부촌으로 부르신 이유 궁금합니다.
네네. 아, 방배동은요, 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앞서방이라고 해서 압구정, 서초동, 방배동 이 세 가지 지역이 대표적인 부촌으로 자리매김을 했었는데요.
네.
어, 방배동 옆에 반포동에 많은 개발 이슈들이 잡혀있던 터라 그동안 방배동이 조금 빛을 받지 못했다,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 신삼호 아파트도 재건축 하나에 포함이 되고 한강변의 강남에 최초로 사십 층이 넘어가는 아파트로 재건축이 될 예정이에요. 이 신삼호 아파트 말고도 열 곳이 넘는 재건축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수많은 여러 가지 호재들로 인해서 방배가 많이 개발되고 이전보다 더 많이 좋아질 지역으로 손꼽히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이것을 확인하고자 여기 찾아왔습니다.
아, 이렇게 살짝 듣기만 해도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이 방배동을 더욱더 자세하게 알아볼 키워드도 준비해 보셨다고요?
네, 제가 준비한 키워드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원조 부촌의 귀환, 그리고 두 번째는 미니 신도시입니다.
오, 좋습니다. 오늘 두 가지 키워드, 원조 부촌의 귀환과 미니 신도시. 어, 키워드만 듣기만 해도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자, 그럼 오늘 이걸 더 자세하게 알아보러 방배동 한번 가볼까요?
네네.
자, 그럼 지금 바로 함께 출발! 자, 전문가님, 저희가 이 첫 번째 키워드인 원조 부촌의 귀환을 알아보러 이곳 방배역 앞에 나왔잖아요.
네.
근데 사실 방배동은요, 이 전통 부촌이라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부자들이 많이 살잖아요. 그 부자들이 또 아무데나 살지는 않겠죠. 아무래도 뭐 교통도 좋을 것이고 인프라도 좋을 것 같은데 이곳 방배동 어떤가요?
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방배동은 원조 부촌이다 라고 하는 이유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교통을 예로 들 수 있겠는데요. 이 호선, 사 호선, 칠 호선, 소위 말해서 트리플 역세권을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입지적으로 굉장히 가치가 높은 지역입니다. 강남뿐만 아니라 서울 전 지역에 있는 어, 편의시설들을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한 지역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서리풀 터널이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개통된 서리풀 터널은 어, 이제 강남 중심 업무지구 단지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서리풀 터널이 개통되기 이전과 지금이 약 삼십 분 정도 출퇴근 시간이 단축되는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부촌이라고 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학군이 정말 중요한데요. 방배동은 팔 학군, 유명한 학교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동네로서 마지막에 부촌이라고 할 수 있는 팔 학군까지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좋은 동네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와, 그러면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교통 그리고 인프라, 학군까지 잘 자리가 잡혀 있는 곳이잖아요. 근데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가 원조 부촌의 귀환이란 말이죠. 귀환이라는 거는 새롭게 뭔가 바뀐다는 건데, 그러면은 뭔가 개발 호재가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개발 호재들이 너무 많아서요. 간단하게 나열만 해드리면 첫 번째는 롯데 칠성부지 개발, 두 번째는 옛 정보사터 개발, 그리고 세 번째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네 번째는 사당역의 복합환승센터 개발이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개발 호재 같은 경우는 일자리를 창출시키는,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는 그 늘어난 일자리 수요를 감당하기 위한 교통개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업무적으로도 개발이 되고 교통적으로도 개발이 한 번 더 되면 결과적으로 방배동은 두 배 더 개발이 돼서 성장이 될 수 있는 동네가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두 배나요?
네, 그렇습니다.
와, 그러면 이거 방배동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 기대가 큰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사실 말씀 안 드린 정말 큰 호재가 하나 남아있어요.
오, 그래요? 그 호재가 뭐예요?
바로 방배동에는 열 군데가 넘는 재건축 구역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원조 부촌으로 불리는 서초구 방배동. 거기에 일자리 창출은 물론 교통망까지 확대되는 대형 개발 호재들이 있는데요. 그중에 대규모 재건축 사업이 예정되어 있어 어떤 모습으로 변화할지 그럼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자, 전문가님, 저희가 이번에는 두 번째 키워드인 미니 신도시를 알아보러 이렇게 높은 곳에 왔단 말이죠. 지금 제 눈앞에는요, 아니 이렇게 높은 아파트도 보이고 제 뒤로는 또 낮은 저층 주거지도 지금 보입니다. 근데 아까 저한테 재건축 얘기하셨잖아요. 저 알 것 같아요. 이 재건축으로 인해서 이 공간이 이 미니 신도시급으로 탈바꿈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아,
지금 방배동에는 정말로 수많은 재건축 예정지들이 있는데요.
네.
어, 그중에서 대표적으로 한 여섯 가지 정도를 말씀드릴게요.
음.
칠 구역이랑 십오 구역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인가 단계까지 마친 상황이어서 정말로 초기 단계에 진행 중인 재건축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십삼 구역과 십사 구역은 관리처분인가 승인까지 난 단계여서 지금 철거가 진행 중이고 펜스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이제 오 구역과 육 구역이 저희 뒤에 있는 지금 크레인으로 보이고 있는 지역 있죠?
오. 네, 여, 여기 다요?
네, 맞습니다.
아.
오 구역은 약 삼천여 세대가 어, 입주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육 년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에 보는 저 육 구역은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입주가 될 예정이고 약 세대수는 천백여 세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 두 개만 합쳐도 사천 세대예요. 그 밖에도 나머지 다른 재건축 사업들이 모두가 다 완료가 되면 일만여 세대 이상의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방배동으로 탈바꿈을 할 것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미니 신도시급 탈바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존의 주택이 철거되고 활발히 공사가 진행 중인 구역이 있는 반면 방배 십오 구역처럼 아직 초기 단계인 곳도 있는데요. 조합 설립 인가와 시공사 선정 등 단계 단계를 거쳐 공사가 진행된다면 지금과는 백팔십 도 다른 모습으로 변화될 미니 신도시급의 방배동의 모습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전문가님, 저희가 이곳 서초구 방배동을 이제 자세하게 알아봤잖아요. 이렇게 두 가지 키워드인 원조 부촌의 귀환과 미니 신도시까지 알아봤는데, 자, 이쯤 되니 이 코너 속의 코너 한 줄이 또 궁금합니다. 오늘 준비하신 이 방배동은 네모다 한마디로 표현하신다면요?
방배동은 <clears throat> 묻고 더블로 가!
묻고 더블로 가.
어, 네, 이거 근데 <laughs> 너무 당황스러운데 이거 혹시 영화 대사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것을 한 줄 평으로 정한 이유는요. 원조 부촌 방배가 열 곳이 넘는 재개발 재건축 호재로 인해서 한 번 더 더블업이 된다라는 의미에서 묻고 더블로 가! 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오늘의 한 줄 평, 묻고 더블로 가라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laughs>
자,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부동산 정보와 함께 다시 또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